미국과 예멘 후티 반군의 공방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후티 반군을 지속적으로 공습하고 있고 이에 후티 반군은 미군 항공모함을 상대로 보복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복잡한 중동의 충돌이 한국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한국산 무기를 4조 원어치 샀고 주한미군 전투기 4분의 1이 한국에서 빠져나갔습니다. 이 모든 게 예멘 내전에서 시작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우디, 이란, 이스라엘, 미국 그리고 한국까지 예멘에서 벌어지는 전쟁이 전 세계 군사외교 지형을 흔들고 있습니다. 예멘 내전은 단순한 종파 갈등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훨씬 복잡합니다. 수니파 정부군과 시아파 후티 반군이 싸우고 있고 시아파 확장을 노리는 이란과 이를 저지하려는 사우디가 개입하며 대리전 양상으로 번졌습니다. 이란은 예멘을 시아파 거점으로 만들기 위해 후티 반군을 지원하고 사우디는 정부군에 무기를 제공하며 맞서고 있습니다. 후티 반군은 이란의 드론과 미사일로 무장해 수도를 장악했고 사실상 지배 세력이 됐습니다. 반면 정부군은 전투 의지가 약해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예멘에 2015년부터 수만 번의 공습을 퍼부었지만 성과는 미미했고 민간인 피해만 컸습니다. 그러자 후티 반군은 본격적인 보복에 나섰습니다. 표적은 사우디의 심장 아람코 정유시설이었습니다. 후티 반군의 드론과 단거리 미사일 공격에 미국산 패트리엇과 사드 방공망은 무력했습니다. 수억 원짜리 미사일로 몇 천만 원짜리 드론을 막는 것도 현실적이지 않았습니다. 사우디는 대안을 찾았고 먼저 떠올린 건 단거리 미사일에 특화된 이스라엘의 아이언 돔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문제로 도입이 무산됐고 그 빈자리를 채운 것이 바로 한국의 천궁-2였습니다. 천궁-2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에서 호평을 받았고 사우디, UAE, 이라크가 앞다퉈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방산은 세계 무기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또 다른 무기인 천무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사우디가 후티 반군의 드론 기지를 타격하는데 천무를 실전 사용한 사실이 알려졌고 이후 유럽 국가들의 관심도 높아졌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흐름은 이 갈등에 미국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사우디가 후티 반군과 맞서고 있는 동안 미국은 그 배후에 있는 이란까지 겨냥하며 대응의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의 핵미사일 개발을 중단시키기 위해 2개월 시한을 주며 강하게 압박했고 이란은 이에 맞서 러시아와 중국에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미국은 항공모함 4척과 전략 폭격기를 중동에 집중 배치하며 군사적 압박 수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영국과 프랑스까지 항모를 파견하면서 걸프전 이후 최대 규모의 연합전력이 중동에 모이고 있습니다. 이런 군사적 긴장은 한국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동 전개를 위해 주한미군의 패트리엇과 사드 일부를 한국에서 철수시켰고 전투기 4분의 1도 빠져나가 일본으로 이동 중입니다. 결국 한국의 미사일 방어체계에 빈틈이 생겼고 이 변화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한국은 방산 수출이라는 기회를 얻는 동시에 안보에선 위기를 맞고 있는 셈입니다. 세상은 연결돼 있고 뉴스 한 줄 뒤엔 언제나 더 큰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